60세 이후 자식들 돈을 3천만 원이나 뺏어가는 최악의 뼈 습관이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충격적인 진실을 오늘 안병철의 이름을 걸고 공개합니다. 저는 병원의 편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노후 자금과 자녀들의 지갑을 지키기 위한 여러분 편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 들면 뼈가 약해지는 게 당연하다고 믿으며 그저 우유만 드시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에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젊을 때 문제없던 사소한 습관들이 노년에는 뼈를 녹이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드릴 세 가지 습관은 척추골절, 대퇴골 골절, 심지어 요양병원 입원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 한 연구에 따르면 특정 습관을 계속한 그룹에서 골절로 인한 사망률이 3배나 높았습니다. 이런 무서운 결과가 나타나는데도 왜 아무도 경고하지 않을까요? 병원에서는 왜 이런 중요한 정보를 알려주지 않을까요? 안타깝게도 병원은 환자가 많아야 수익이 나는 구조입니다. 예방보다는 수술과 치료에 집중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이 수술대 위에 오르지 않고도 건강하게 오래 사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자식 돈 뺏는 최악의 습관 3가지와 돈 벌어주는 최고의 습관 3가지를 정확히 알게 됩니다. 여러분의 노후를 지킬 수 있는 정보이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세요. 먼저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런 소중한 건강 정보를 더 많은 분들과 나누고 싶습니다. 60세 이후 우리 몸에는 급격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뼈를 만드는 조골세포의 기능은 현저히 떨어지고 뼈를 파괴하는 파골세포만 활발해집니다. 골밀도는 매년 1%에서 2%씩 소리 없이 감소하여 마치 통장에서 돈이 빠져나가듯 뼈가 텅 비어버립니다. 이런 상황에서 젊을 때와 같은 방식으로 생활하면 큰 문제가 생깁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60대 이상 분들이 이런 신체 변화를 간과하고 있습니다. 나는 아직 청춘이라고 생각하며 젊을 때처럼 무리하게 움직이거나 잘못된 식습관을 유지하다가 갑자기 척추가 주저앉거나 대퇴골이 부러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특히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가는 속도는 60세 이후에는 걷잡을 수 없이 빨라집니다. 젊을 때는 뼈가 튼튼해서 넘어지면 툭 털고 일어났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회복 능력이 급격히 사라집니다. 결국 사소한 충격에도 뼈가 으스러져 자식들에게 수천만 원의 병원비 부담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남은 인생을 요양병원 침대 위에서 보내지 않으려면 지금 당장 뼈를 갉아먹는 습관부터 바꿔야 합니다. 특히 뼈 건강에서 가장 무서운 점은 바로 골절이 예고 없이 찾아온다는 사실입니다. 젊을 때는 뼈가 부러져도 깁스만 하면 금방 붙었지만 60세 이후의 골절은 단순한 부상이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재앙이 됩니다. 대퇴골이나 고관절이 부러지면 몇 달을 꼼짝없이 침대에 누워 있어야 하는데 이때 근육이 급격히 빠지고 욕창이 생기며 폐렴 같은 치명적인 합병증이 찾아와 결국 사망에 이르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실제로 고관절 골절 환자의 20%가 1년 내에 사망한다는 통계는 암보다 더 무서운 생존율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더 끔찍한 것은 이 과정에서 들어가는 막대한 비용입니다. 수술비와 입원비, 그리고 긴 간병비까지 합치면 최소 3천만 원 이상의 목돈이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자식들이 힘들게 모은 결혼자금이나 전세자금을 부모님의 병원비로 써야 할 때 그들의 마음이 얼마나 찢어지겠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무심코 하고 있는 그 사소한 행동 하나가 자식들의 미래를 갉아먹고 있는 것입니다. 뼈를 망치는 습관은 마치 통장에서 돈을 몰래 빼가는 도둑과 같습니다. 우리 몸은 혈액 속의 칼슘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해야 하는데 나쁜 습관으로 인해 혈액이 산성으로 변하면 몸은 살기 위해 뼈에서 칼슘을 빼내어 혈액으로 가져옵니다. 이것은 말 그대로 내 뼈를 녹여서 생명을 유지하는 꼴입니다. 젊었을 때는 위산 분비도 잘 되고 신장 기능도 좋아서 음식으로 먹은 칼슘을 잘 흡수했지만 60세가 넘으면 흡수율이 뚝 떨어져서 아무리 좋은 걸 먹어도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이렇게 뼈가 텅텅 비어가는데도 정작 본인은 아무런 통증을 느끼지 못하다가 어느 날 화장실에서 미끄러지는 순간 모든 것이 무너져 내립니다. 잘못된 선택은 건강한 노후를 망치고 병원비로 전 재산을 날릴 수 있지만 반대로 올바른 선택을 하면 90세까지도 자식들 눈치 안 보고 내 발로 여행 다니며 살 수 있습니다. 이런 비극을 막기 위해서는 뼈를 녹이는 원인을 정확히 알고 그 구멍을 막아야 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의 지갑과 뼈를 동시에 지키기 위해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최악의 습관 세 가지를 하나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지금 이 습관을 가지고 계시다면 오늘부터라도 당장 중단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 자식의 지갑을 털어가는 최악의 뼈 습관은 바로 물처럼 마시는 커피입니다. 많은 분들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침에 눈 뜨면 믹스커피 한 잔 마시고 친구들 만나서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는 게 무슨 큰 죄가 되냐고 반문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60세 이후의 뼈에게 카페인은 마치 칼슘을 훔쳐가는 도둑과도 같습니다. 커피에 들어있는 카페인은 이뇨작용을 촉진하는데 문제는 소변이 배출될 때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칼슘도 같이 끌고 나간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는 칼슘 흡수율이 높아서 커피를 두세 잔 마셔도 뼈가 버텨냈지만 나이가 들면 장에서 칼슘을 흡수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들어오는 칼슘은 적은데 커피가 억지로 문을 열어 칼슘을 밖으로 내보내니 뼈는 속수무책으로 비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에 커피를 3잔 이상 마시는 갱년기 여성은 골밀도가 급격히 감소하여 골절 위험이 60%나 높았다고 합니다. 특히 식사 직후에 드시는 커피가 제일 위험합니다.
밥을 먹으면서 섭취한 소중한 칼슘이 몸에 흡수되기도 전에 커피가 다 씻어내려버리기 때문입니다. 만약 커피를 도저히 끊을 수 없다면 하루 한 잔으로 줄이시고 반드시 식후 1시간이 지난 뒤에 드셔야 합니다. 두 번째로 뼈를 녹이는 최악의 습관은 국물 요리를 즐겨 먹는 식습관입니다. 한국인은 밥심으로 산다는 말처럼 뜨끈한 국물 없이는 밥을 못 드시는 어르신들이 정말 많습니다. 된장찌개나 김치찌개, 그리고 설렁탕까지 우리 식탁에는 국물이 빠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짭짤하고 시원한 국물이 바로 여러분의 뼈를 녹이는 염산과 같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국물 요리에는 엄청난 양의 나트륨이 들어있습니다. 나트륨은 우리 몸에서 배출될 때 혼자 나가지 않고 반드시 칼슘을 붙잡고 같이 나가는 성질이 있습니다. 이것을 나트륨 의존성, 칼슘 배설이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해 소금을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소변으로 칼슘이 줄줄 새나간다는 뜻입니다. 뼈를 튼튼하게 하려고 멸치를 먹고 우유를 마셔봤자 짠 국물을 들이키면 그 노력이 전부 물거품이 됩니다. 특히 60세 이후에는 신장의 나트륨 배출 능력도 떨어져서 적은 양의 짠 음식도 치명적입니다. 오늘부터 국물은 건더기만 드시고 국물은 과감하게 남기셔야 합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뼈와 자식들의 돈을 지키는 길입니다. 세 번째로 피해야 할 습관은 걷기 운동만 고집하는 것입니다. 걷기는 물론 좋은 운동입니다. 심폐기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돕는 훌륭한 유산소 운동입니다. 하지만 뼈 건강이라는 측면에서만 본다면 걷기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우리 뼈는 중력을 거스르는 자극과 뼈에 실리는 하중이 있어야만 뼈를 만드는 세포인 조골세포가 자극을 받아 뼈를 단단하게 만듭니다. 이것을 의학적으로는 압전 효과라고 하는데, 단순히 평지를 터벅터벅 걷는 것만으로는 뼈를 자극할 만큼의 충분한 충격이 가해지지 않습니다. 매일만 보를 걷는데도 골다공증 진단을 받는 분들이 바로 이런 경우입니다. 뼈를 강철처럼 만들려면 뼈가 약간 휘어질 정도의 압력이나 근육이 뼈를 잡아당기는 힘이 필요합니다. 걷기만 하고 안심하다가는 뼈 밀도는 제자리 걸음이거나 오히려 퇴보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60세 이후에는 유산소 운동과 더불어 뼈에 직접적인 자극을 주는 근력 운동이나 체중 부하 운동을 반드시 병행해야만 골절을 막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뼈를 망치고 돈을 날리는 최악의 습관 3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커피를 물처럼 마시는 것과 짠 국물을 즐기는 것, 그리고 걷기만 하는 습관은 오늘부터 당장 버리셔야 합니다. 이제 반대로 돈 한 푼 들이지 않고도 자식들에게 용돈을 벌어주는 것과 다름없는 최고의 뼈 습관 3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3가지는 병원에서 처방하는 어떤 약보다도 강력한 효과를 발휘하며 여러분의 뼈를 20년 전으로 되돌려 놓을 것입니다. 첫 번째로 돈 벌어주는 최고의 습관은 바로 하루 30번 뒤꿈치 들기 운동입니다.
이것은 정말 기적과도 같은 운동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똑바로 서서 뒤꿈치를 최대한 높이 들었다가 툭 하고 바닥에 떨어뜨리면 됩니다. 이때 발바닥 전체에 쿵 하는 충격이 전해지는데 이 충격이 척추와 고관절 그리고 머리까지 전달됩니다. 이 미세한 진동이 잠자고 있던 뼈 생성세포를 깨우는 알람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이 운동은 뼈의 중력 가속도를 전달하여 골밀도를 높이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입증되었습니다. 집에서 텔레비전을 보실 때나 설거지를 하실 때 틈틈이 하시면 됩니다. 단 이미 골다공증이 심하시거나 무릎 관절이 아주 안 좋은 분들은 의자를 잡고 살살 하시거나 쿵 하고 떨어뜨리는 강도를 조절하셔야 합니다. 하루에 딱 30번만 투자하시면 수천만 원짜리 뼈주사를 맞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강력 추천하는 습관은 햇볕을 쬐며 걷는 것입니다. 앞서 걷기만으로는 부족하다고 말씀드렸지만 햇볕이 더해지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우리 몸에는 비타민 D라는 뼈 건축가가 있습니다. 칼슘이 벽돌이라면 비타민 D는 그 벽돌을 시멘트처럼 단단하게 붙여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무리 칼슘을 많이 먹어도 비타민 D가 없으면 뼈로 가지 않고 다 배출됩니다. 그런데 이 귀한 비타민 D는 공짜로 얻을 수 있습니다. 바로 햇볕입니다. 하지만 창문을 닫고 베란다에서 쬐는 햇볕은 소용이 없습니다. 자외선이 유리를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반드시 밖으로 나가서 팔다리를 걷고 하루 20분 정도 햇볕을 직접 쬐어야 피부에서 비타민 D가 합성됩니다. 점심 식사 후에 잠깐 밖으로 나가서 산책을 하세요. 그것이 바로 하늘에서 내려주는 공짜 보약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뼈를 살리는 최고의 습관은 비타민 K가 풍부한 음식을 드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뼈에 좋다고 칼슘만 챙겨 드시는데 칼슘만 먹으면 오히려 동맥경화나 결석이 생길 수 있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칼슘이 뼈로 가지 않고 혈관에 쌓여서 돌처럼 굳어버리는 석회화 현상 때문입니다. 이때 칼슘을 멱살 잡고 뼛속으로 끌고 들어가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비타민 K2입니다. 비타민 K2는 칼슘이 엉뚱한 곳으로 가지 않고 오직 뼈에만 달라붙도록 유도하는 내비게이션 역할을 합니다. 이 성분이 풍부한 최고의 음식은 바로 나토나 청국장 같은 발효식품입니다. 일본의 한 연구에 따르면 나토를 즐겨 먹는 지역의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지역보다 골절 발생률이 현저히 낮았다고 합니다. 냄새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약이라고 생각하고 매일 조금씩 드셔보세요. 비싼 영양제보다 훨씬 낫습니다. 청국장이나 나토가 입맛에 안 맞으시면 시금치나 케일 같은 녹색 잎채소라도 데치지 말고 기름에 살짝 볶아서 드세요. 지용성 비타민이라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잘 됩니다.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커피와 짠 국물, 그리고 걷기만 하는 습관은 버리시고 뒤꿈치 쿵쿵 운동과 햇볕 쬐기, 그리고 청국장 챙겨 먹기를 시작하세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하셔도 여러분의 뼈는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기는커녕 100세까지 꼿꼿한 허리로 여행 다니며 멋진 노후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당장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뼈가 단단해지는 만큼 통장도 단단해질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습관이 너무 간단해서 혹시 효과를 의심하고 계신가요? 하지만 이것은 단순히 기분 탓이 아니라 철저한 의학적 원리에 기반한 과학적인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병원에서 듣지 못했던 뼈의 진짜 생리를 제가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뼈 속에서는 매일 치열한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뼈를 새로 짓는 건설 노동자인 조골세포와 낡은 뼈를 부수는 철거반장인 파골세포가 끊임없이 싸우고 있습니다. 젊을 때는 건설 노동자의 힘이 세서 뼈가 튼튼하게 유지되지만 60세가 넘어가면 건설 노동자는 늙고 지쳐서 일을 안 하는데 철거반장인 파골세포만 미친 듯이 날뛰며 멀쩡한 뼈까지 다 부수고 다닙니다. 이때 제가 말씀드린 뒤꿈치 쿵쿵 운동이 왜 기적 같은 효과를 낼까요? 바로 의학 용어로 압전 효과라고 부르는 현상 때문입니다. 뒤꿈치를 들어 바닥에 쿵 하고 떨어뜨리는 순간 뼈에 물리적인 충격이 가해지면 뼈 내부에서 미세한 전기 스파크가 발생합니다. 마치 꺼져가는 불씨에 부채질을 하듯 이 전기 신호가 잠들어 있던 조골세포를 강제로 깨워서 다시 일을 하게 만듭니다. 아무리 비싼 칼슘제를 먹어도 뼈에 자극이 없으면 조골세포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직 뼈를 울리는 진동만이 뼈를 다시 만들라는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유일한 신호입니다. 또한 제가 청국장과 나토를 그토록 강조한 이유도 단순한 식품 추천이 아닙니다. 이것은 칼슘의 역설이라는 무서운 현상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분들이 뼈가 약하다고 하면 무조건 칼슘부터 드시는데 이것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이야기입니다. 60대 이상의 혈관은 노화로 인해 탄력을 잃은 상태입니다. 이때 비타민 K2라는 안내자가 없으면 여러분이 먹은 칼슘은 갈 곳을 잃고 혈관 벽에 달라붙어 시멘트처럼 딱딱하게 굳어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혈관 석회화이며 심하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으로 이어져 뼈 고치려다 심장을 망치는 꼴이 됩니다. 비타민 K2는 혈관에 떠돌아다니는 칼슘을 멱살 잡듯 끌고 가서 텅 빈 뼛속으로 집어넣고 오스테오칼신이라는 단백질을 활성화해 칼슘이 뼈에서 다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본드처럼 꽉 붙여줍니다. 실제로 뼈 건강 선진국인 일본의 연구 데이터를 보면 나토를 통해 비타민 K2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그렇지 않은 그룹에 비해 고관절 골절 위험이 절반 이하로 뚝 떨어졌다는 놀라운 결과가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이런 복잡한 영양학적 원리까지 하나하나 설명해 줄 시간이 없습니다. 그저 골다공증 약을 처방하는 게 훨씬 빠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약은 파골세포의 활동을 억지로 중단시키는 것일 뿐 뼈를 근본적으로 튼튼하게 만드는 힘은 결국 여러분이 매일 실천하는 이 작은 습관과 음식 속에 숨어 있습니다. 원리를 알면 두려움은 사라지고 확신이 생깁니다. 오늘부터 제가 알려드린 이 과학적인 방법들을 믿고 꾸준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원리를 아셨으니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해야 하는지 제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이 루틴을 하루 일과표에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이것은 수천만 원짜리 병원 치료보다 더 강력한 뼈 회춘 처방전입니다. 종이와 펜을 준비해서 적어두시거나 이 영상을 저장해두고 매일 따라하세요. 첫 번째로 아침 루틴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양치를 하거나 주방에서 물이 끓기를 기다리는 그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세요. 이때가 바로 뒤꿈치 쿵쿵 운동을 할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식탁 의자나 싱크대를 가볍게 잡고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세요. 그리고 뒤꿈치를 최대한 높이 들어 올렸다가 힘을 빼면서 바닥으로 툭 떨어뜨리세요. 이때 쿵 하는 진동이 머리까지 울리는 느낌이 들어야 제대로 된 것입니다. 너무 빠르게 하지 마시고 하나에 들고 둘에 떨어뜨리는 속도로 딱 30번만 반복하세요. 만약 아파트에 사셔서 층간소음이 걱정되신다면 두툼한 요가 매트를 깔거나 뒤꿈치가 닿는 순간 무릎을 살짝 굽혀 충격을 흡수해도 뼈를 자극하는 효과는 충분합니다. 2, 3분도 안 걸리는 시간이 여러분의 척추와 대퇴골을 강철처럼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점심 루틴입니다. 점심 식사를 하시고 나면 무조건 밖으로 나가셔야 합니다. 하루 중 뼈를 위한 골든타임은 바로 낮 12시부터 2시 사이입니다. 이때 햇볕이 비타민 D를 만드는데 가장 효과적인 자외선을 뿜어냅니다. 춥다고 꽁꽁 싸매지 마시고 소매를 걷어 팔뚝이라도 햇볕에 노출시키세요. 창문 너머로 쬐는 것은 소용없습니다. 반드시 직사광선을 쬐야 합니다. 그냥 벤치에 앉아 계셔도 좋고 가볍게 산책을 하셔도 좋습니다. 딱 20분만 투자하세요. 이것은 돈 한 푼 안 드는 천연 영양제이며 밤에 잠도 잘 오게 만드는 최고의 수면제이기도 합니다. 만약 얼굴 타는 게 걱정되신다면 모자를 쓰시거나 얼굴에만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시고 팔다리는 과감하게 햇볕에 양보하세요. 세 번째로 저녁 루틴입니다. 저녁 식탁에는 반드시 청국장이나 나토 혹은 두부 같은 콩 발효식품을 올리세요. 여기서 중요한 비법이 하나 있습니다. 비타민 K2는 지용성이라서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나토나 청국장을 드실 때 들기름이나 올리브유를 한 숟가락 뿌려서 비벼 드세요. 이렇게 하면 뼈로 가는 내비게이션 성능이 2배로 좋아집니다. 매일 먹기가 지겨우시다면 하루는 청국장, 하루는 두부 부침, 하루는 시금치 무침으로 번갈아 가며 드셔도 좋습니다. 핵심은 매끼 식사에 뼈를 위한 재료를 하나씩은 꼭 넣는다는 원칙을 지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 루틴을 오늘부터 딱 3개월만 지켜보세요. 병원에서 골밀도 검사를 할 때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며 도대체 뭘 드셨냐고 물어볼 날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여러분, 아마도 이 세 가지 습관만으로 정말 뼈가 튼튼해질 수 있을지 아직도 반신반의 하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경험했던 감동적인 사례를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대구에 사시는 69세 이 여사님의 이야기입니다. 이 여사님은 5년 전 남편과 사별하신 후 혼자 살고 계셨는데 허리가 아파서 지팡이 없이는 걷기 힘드셨습니다. 자녀들은 혹시라도 어머니가 넘어지실까봐 매일 노심초사하며 요양병원 입원까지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이 여사님의 뼈는 골다공증 수치가 심각해서 의사들은 언제 부러져도 이상하지 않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여사님은 자식들에게 짐이 될까봐 매일 죄인처럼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때 이 여사님이 제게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이 여사님께 비싼 약 대신 뒤꿈치 쿵쿵 운동과 청국장 루틴을 처방해드렸습니다. 이 여사님은 제가 알려드린 대로 매일 아침 뒤꿈치 30번을 빼놓지 않고 하셨고 햇볕 쬐기를 20분씩 실천했습니다. 처음 3개월은 큰 변화를 못 느끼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6개월을 채우셨습니다. 6개월 후 병원에서 골밀도 검사를 다시 했는데 놀랍게도 뼈밀도 수치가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담당 의사는 믿을 수 없다며 재검사를 요청할 정도였습니다. 이 여사님은 지팡이를 던져버리고 혼자 힘으로 당당하게 병원 문을 걸어 나오셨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마음이었습니다. 자식들에게 병원비 부담을 주지 않았다는 사실, 오히려 자신의 건강을 스스로 지켜냈다는 사실에 큰 자부심을 느끼셨습니다. 결국 이 여사님은 뼈를 고치는 데 쓸 뻔했던 3천만 원을 아껴서 아들 내외와 함께 유럽 여행을 다녀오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기적이 아니라 과학적인 습관의 힘입니다. 이 여사님의 감동적인 이야기를 들으셨지만 마음 한켠에는 아직도 해결되지 않은 질문들이 남아있을 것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고 혹시라도 모를 위험을 막기 위해 반드시 아셔야 할 안전수칙들을 하나씩 짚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질문하시는 것은 무릎이나 관절이 안 좋은데 뒤꿈치 쿵쿵 운동을 해도 괜찮냐는 것입니다. 이 여사님처럼 기적을 경험하고 싶지만 무릎 관절염 때문에 충격을 주는 운동이 두려우신 분들이 많습니다. 당연히 무릎에 통증이 심하시다면 절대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뒤꿈치 쿵쿵 운동은 달리기나 등산과 달리 충격이 수직으로만 전달되고 무릎 관절을 옆으로 비틀거나 깎아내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경우 안전합니다. 핵심은 쿵 하는 충격의 강도를 조절하는 것입니다. 관절염이 있으신 분들은 의자나 식탁을 꽉 잡고 하시거나 뒤꿈치를 살짝만 들었다가 툭 떨어뜨리는 정도로 강도를 약하게 하셔야 합니다. 혹은 앉은 자리에서 발꿈치를 들어 올렸다가 힘을 빼는 동작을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뼈에 충분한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뼈에 자극을 주되 관절에 통증을 주지 않는 범위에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질문은 청국장이나 나토를 싫어하는데 꼭 먹어야 하냐는 것입니다.
냄새 때문에 드시기 힘드시다면 비타민 K2가 풍부한 다른 음식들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K2는 청국장 말고도 김치나 된장 같은 한국의 전통 발효식품에도 소량 들어있습니다. 특히 짙은 녹색 채소인 시금치나 케일에도 많이 들어있는데 비타민 K2는 지용성이므로 반드시 기름에 살짝 볶거나 올리브유 드레싱과 함께 드셔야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청국장이나 나토가 가장 압도적인 비타민 K2 공급원이란 사실을 기억하시고 정 안되면 알약 형태의 비타민 K2 보조제를 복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안전수칙입니다. 바로 약물과의 상호작용입니다. 만약 여러분이 와파린과 같은 혈액 희석제를 복용하고 계신다면 비타민 K2가 풍부한 청국장이나 나토 섭취에 반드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비타민 K2는 혈액 응고를 돕는 성질이 있어 와파린의 작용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미 혈전을 막는 약을 드시고 계신다면 청국장 섭취량을 갑자기 늘리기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 또는 약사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단 비타민 K2 보조제는 그 함량이 조절되어 나오므로 의사의 지도하에 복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골다공증이 이미 심하시거나 최근 1년 내에 골절을 경험하신 분들은 뒤꿈치 쿵쿵 운동을 시작하기 전에 반드시 정형외과 의사와 상의하십시오. 뼈의 상태가 너무 약한 경우 무리한 충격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만성 신부전증이나 신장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음식이나 영양소의 종류와 양을 바꾸기 전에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은 칼슘이나 기타 미네랄 대사에 민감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습관은 여러분의 건강을 위한 보조적인 노력일 뿐이며 의사의 처방이나 진단을 대체할 수 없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스스로의 몸 상태에 귀 기울이고 전문가의 조언을 병행하는 것이 가장 현명한 노후 건강 관리법입니다. 자, 이제 긴 여정의 끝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의 뼈와 지갑을 동시에 지키는 3대 3의 비밀을 알려드렸습니다. 뼈를 녹이는 세 가지 습관은 오늘 당장 끊으셔야 하며 뼈를 살리는 세 가지 습관은 매일 꾸준히 실천하셔야 합니다. 특히 칼슘 도둑인 커피와 짠 국물, 그리고 뼈를 자극하지 않는 걷기만의 습관은 반드시 버리셔야 합니다. 여러분, 자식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효도는 바로 아프지 않고 여러분 스스로의 발로 걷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튼튼한 뼈는 자식들의 미래를 지켜주는 든든한 기둥이 됩니다. 뼈 고치는 데 쓸 뻔한 3천만 원을 아껴서 오히려 자녀들에게 용돈을 주거나 가족여행을 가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돈 벌어주는 최고의 습관이 선사하는 진정한 기쁨입니다. 100세까지 꼿꼿한 허리로 네 발로 걸어다니는 멋진 노후는 여러분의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변화는 내일이 아닌 오늘, 이 순간부터 시작해야 하며 포기하지 않고 딱 3개월만 꾸준히 하세요.
제가 이 여사님처럼 여러분도 기적을 만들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소중한 정보를 주변의 60대 이상 모든 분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공유 하나가 누군가의 가정의 경제를 지키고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댓글에 오늘부터 시작할 구체적인 습관 하나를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다짐은 다른 시청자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